오늘 아침은 전도서 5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본문의 전체의 내용은 인생의 허무와 참된 지혜에 대한 내용인데요. 전도서 5장의 말씀은 인생의 헛됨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노력이 없이 그저 제물을 바치는 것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권고하고 있어요. 전도서 6장의 말씀은 인생의 행복한 요소들이 참된 만족을 주지 못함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7장의 말씀은 이러한 인생의 허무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참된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권고하며 쾌락보다 고난이 인생에서 더 큰 유익을 줄 수 있다고 증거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서 8장의 말씀에서 전도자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언급하고 지혜로운 통치자에게 복종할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는 지금 열왕기상하 성경 말씀의 물고기 그림의 머리 부분인 솔로몬의 전도서를 읽고 묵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림을 보시지요. 예, 열왕기상 1장에서 15장까지의 말씀, 즉 열왕기상하의 말씀을 물고기의 그림으로 표현을 했는데 머리 부분에 해당되는 것으로 솔로몬의 이야기가 핵심 내용이라고 그랬죠. 그 중에서 오늘은 전도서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의 통치 말기에 이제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분열이 되는 모습을 또 보시게 될 거예요. 이런 그림을 마음속에 새기고 이제 다 같이 본문으로 나아가도록 합니다. 첫 번째 전도서 5장 1절에서 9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자신이 지혜를 추구한 결과 지혜를 통해 깨달은 것은 해 아래서 인생의 허무를 극복하는 유일한 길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전도서 5장 1절 말씀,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사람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사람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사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리야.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사람은 더 높은 사람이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사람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두 번째 전도서 5장 10절에서 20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자신이 지혜를 추구한 결과 지혜를 통해 깨달은 것은 재물과 부요와 존귀도 헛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만 인생의 허물을 극복할 수 있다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전도서 5장 10절 말씀. 은을 사랑하는 사람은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사람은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사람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아멘. 사람이 하나님에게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세 번째 전도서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자신이 지혜를 추구한 결과 지혜를 통해 깨달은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외적 조건과 분복에도 자족하는 마음이 없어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는 허무한 인생에 대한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전도서 6장 1절 말씀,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사람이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사람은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사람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사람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사람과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네 번째 전도서 7장 1절에서 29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자신이 지혜를 추구한 결과 지혜를 통해 깨달은 것은 우매한 사람의 노래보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이 나으며 조급함과 교만보다 신중함과 인내를 추구하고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살아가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전도서 7장 1절 말씀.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사람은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사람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사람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사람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사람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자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사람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사람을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사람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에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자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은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다섯 번째 전도서 8장 1절에서 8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자신이 지혜를 추구한 결과 지혜를 통해 깨달은 것은 하나님을 대리하여 다스리는 왕의 명령에 순종하며 겸손하라고 권면하며 만일 왕의 명령에 불순종할 경우에는 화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전도서 8장 1절 말씀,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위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사람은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사람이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아멘. 여섯 번째 전도서 8장 9절에서 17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자신이 지혜를 추구한 결과 지혜를 통해 깨달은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여 종말론적인 삶의 자세로 살아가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전도서 8장 9절 말씀, 내가 이 모든 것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사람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 얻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사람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묵상의 말씀은 전도서 5장 10절 말씀에 은을 사랑하는 사람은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사람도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우리는 때때로 물질적인 것들을 가지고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원하는 어리석음에 빠지곤 하지요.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 속에서도 우리는 종종 불평하고 더 많은 것을 탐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오늘 우리는 돈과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신뢰하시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야 되겠죠. 이것이 순례자의 올바른 삶의 태도가 아닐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영감으로 후배 목회자요 교회를 돌보고 있는 목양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권면하잖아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사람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필요하죠. 재물이 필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것들이 필요한 거 하나님 아버지도 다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하신 질서 아래서 섭리하시는 은혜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과도한 탐욕이 우리를 멸망하게 되고 끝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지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구속사가 기록된 구약 성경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사는 삶을 과거에 이미 인류 역사를 통해서 증험하셨어요. 그래서 전도자 솔로몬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에 마음에 새겨서 영혼의 양식이 되고 삶의 지침이 돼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아버지 집 본향을 향하여서 나그네처럼 우리 다 같이 순례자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 승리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지요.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일평생 모은 지식과 기술과 재물과 권세와 지혜, 인생의 모든 수고도 해 아래서 영원하지 않아 헛되니 오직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으로 영혼이 살리심을 받아 하나님을 경외하여 아버지 집 본향으로 가는 성도들이 끝까지 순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하시며 생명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